안녕하세요. 매일매일 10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고 수학 실력을 다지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C단계 5호 3주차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문제가 들어있을까요? 1번 문제. 1번 문제 역시 덧셈 문제인데, 얘는 등식이네요. 등호가 있고 양쪽에 다 어떤 수들이 있어요. 그런 식입니다. 양팔저울 같은 그런 식이죠. 양팔저울을 닮은 식이네요. 이런 걸 등식이라고 한다고 했죠. 등호가 있는 식. 자, 그러면은 원래 처음에 어떤 수가 있었고 거기서 177이 더해져서 많아져서 900이 됐다는 거죠. 900보수네요. 그렇죠? 900보수. 우리는 이런 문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900보수를 만들기 위해서 177을 어떻게 해볼까요? 900보수를 900이라고 하는 수를 가지고 생각해보는 거죠. 900이라고 하는 수는 뭐예요? 800과 100이 모아진 수지요. 그러면 100 만들고 800 만들어서 모아주면은 딱 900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900보수였잖아요. 그러면 100짜리 수는 800을 만들고 얘는 800을 만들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10짜리, 1짜리, 여기 두 자리 수는 100을 만들 거예요. 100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얘를 800 만들려면은 700이 필요하고, 그러면 여기는 100이 만들어지려면은 70은 90을 만들고 7은 10을 만들어서 모아야 되니까 23 이렇게 723이죠. 그래서 네, 723 우리는 이거를 그냥 보수로 쉽게 해결해 봤습니다. 자, 100은 모여서 800이 돼야 되고 뒤에 1자리, 15자리는 모여서 100이 돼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8 만들고 뒤에는 15자리는 90 만들고 1자리는 10 만들고 해서 900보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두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문제는 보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쵸? 어렵지 않아요. 이런 문제는 언제라도 환영입니다. <laughs> 그쵸? 네, 이 문제도 보니까 1자리에 올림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는 이런 방법이 좋겠죠. 끼리끼리, 끼리끼리, 어떤 끼리끼리? 100짜리는 100짜리끼리, 그죠? 700이네. 그리고 남은 7과 13을 모아. 그러면 좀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죠. 얘는 700, 얘는 20 해서 720.
좋네요. 그죠? 네. 생각을 많이 안 해도 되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요. 세 번째 문제도 결국엔 덧셈 뺄셈 문제예요. 그렇죠? 알고 있죠? 네. 그러면 바로 풀어보도록 할까요? 덧셈 뺄셈 문제 어떤 수가 있었대요. 어떤 수가 있었는데 연산틀 우리 맨날 나오는 연산틀 거기서 371을 빼버렸어. 그랬더니 166이 남았거든. 이 얘기예요. 그럼 모으라는 얘기예요. 모으라는 얘기. 그렇죠? 모아야 처음 수가 될 거 아니에요. 모으겠습니다. 어떤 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남아있는 166에 사라진 371을 모아 더해. 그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있나요? 뭐 끼리끼리 해볼까요? 끼리끼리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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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100끼리 모으면 400 되고요. 60하고 70, 10끼리 모으면 130 되고요. 이리저리는 받아올림이 없어서 8이고요. 이거 정리하면 되겠군요. 모았더니 얼마예요? 538이네요. 그쵸? 네. 뭐 두세 자리 정도는 끼리끼리 해도 더 오히려 쉽게 해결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해보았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 오, 갑자기 복잡해진 느낌이 있네요. 괄호도 있죠. 곱하기도 있죠. 빼기도 있죠. 혼합 계산이네요. 혼합되어 있는 계산이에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섞여 있고 괄호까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이런 문제는 좀 신중하게 풀어야 돼요. 푸는 순서가 중요한 문제네요. 그런데 우리 벌써 괄호를 우리 해봤죠. 괄호가 나오면 이 두 수를 묶어서 먼저 계산하시오 그런 뜻이라고 했으니까 먼저 계산해야 돼요. 무조건. 자, 1단계 괄호부터 계산하자 이 말이야. 2 곱하기 이거 26과 14를 모았더니 40이네요. 그렇죠? 40. 그러고 났더니 남는 것이 빼기 곱하기인데 곱하기부터 해야죠. 그렇죠? 곱하기부터 해야죠. 곱하기는 묶음이니까 곱하기부터 해야 돼요. 2 곱하기 40은 80. 아, 쉬운 수가 됐네요. 차근차근 계산했더니 아, 100 빼고 20 돌려주는 보수 계산으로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420 나왔습니다. 계산 순서가 중요한 문제네요. 그죠? 괄호가 등장해서 괄호는 묶어서 먼저 계산하세요 하는 표시라고 했고, 그래서 먼저 계산했어요. 그 다음에 곱하기랑 빼기가 등장했을 때는 곱하기는 묶음이니까 곱하기부터 계산. 그렇죠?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연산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60 곱하기 8 더하기 58. 더하기 먼저예요? 곱하기 먼저예요? 우리 조금 전에도 했죠? 곱하기 먼저. 곱하기는 묶음이야. 60개 묶음이 8번 있어요. 60을 8번 더하고 58 더하세요. 그런 얘기란 말이에요. 알았죠? 네.
아, 말을 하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든다. 60을 8번 더하고 그리고 58을 더하래. 그러면 이런 방법도 갑자기 생각이 나네. 60 곱하기 8을 하고 여기에 이걸 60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니? 그런 생각 말이야. 그러면은 60을 8번 더했는데 아니 9번 더해도 되겠는데? 그리고 나중에 2 빼주면 되지. 왜? 58을 60보다 이 작은 수로 나는 볼 거니까. 58이 마침 60하고 너무 가까운 수야. 그래서 60을 8번 더하는 60 곱하기 8 대신에 60을 한 번 더 해서 60 곱하기 9를 해도 될 것 같아서요. 괜찮죠? 6, 9, 54, 540에서 2 뺀대. 그러면 538 이렇게. 좋은데요? 이런 방법 괜찮은데요? 그쵸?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문제도 제 도전. 다음 문제는 뭘까? 아, 이거는 길이의 단위네요. 길이의 단위인데 계산을 하는 거네요. 10m 3cm에서 522cm. 아, 522cm를 보는 순간에 어때요? 1m는 100cm니까 아, 100짜리 여기가 미터로구나 생각하면 되겠어요. 알겠죠? 네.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빨리 해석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이지? 빨리 알아듣고 그 다음은 이제 계획을 세워야죠. 어떡하지? 끼리끼리 빼나? 아니면은 많이 빼고 더해주나? 어떤 방법이 좋지? 생각해 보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10m는 1m가 100cm니까 10m는 1000cm잖아요. 그럼 1003cm에서 이쪽 한쪽을 cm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빼주는 거죠. 이렇게요. 그러면은 500 빼고 22를 더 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니? 받아내림을 하고 세로셈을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러면 선생님은 갑자기 이렇게 하고 싶네. 403을 놔둔 채로 600을 꺼내서 쓸 생각이야. 응? 1003에서 600을 꺼내왔어. 그리고 600에서 522를 빼봤어. 그래도 되지 않겠니? 그치? 어. 그러면은 여기 계산한 게 600에서 500 빼고 22를 더 빼. 그러면 뭐지? 403에 500 사라지고 남은 100에서 21을 뺐으니까 78인데 나왔다. 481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해서 센티미터가 나왔다고요. 그죠? 센티미터로 계산한 거야, 우리가. 그런 다음에 이거를 미터와 센티미터, 100짜리는 미터로, 나머지는 센티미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죠? 또 어떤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나는 얘를 10m 3cm 두고요. 얘를 5m 22cm로 좀 나눠서 생각해 보면 안 될까요? 이런 거. 괜찮아. 괜찮죠? 네. 그러면은 미터에서 미터를 끼리 뺐더니 5m인데, 5m를 빼고 났더니 3cm에서 22cm를 빼기에는 너무 모자라는데요? 모자라. 그래, 모자라. 모자라면 모자라는 대로 뭐 해보지. 그죠? 어떻게? 5m. 3cm에서 22cm를 빼려고 보니까 5, 얼마큼 모자라? 19cm가 모자라 지금. 그쵸? 모자라는 건 빼기. 남는 건 더하기. 그쵸? 했습니다. 그러면 됐네요. 이제 5m에서 1m 꺼내가지고 4m로 만들고 1m를 100cm로 바꿔서 19cm를 빼주면 19에 100 보수 81cm. 딱 나왔죠? 네, 똑같아요. 어떤 머리를 써도 똑같습니다. 물론 받아내림해서 해도 됩니다. 그쵸? 네, 받아내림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얘를 나는 9m로 바꾸고요. 얘를 103cm로 바꿔가지고 끼리끼리 계산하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되지, 왜 안 되겠어요? 그렇죠? 네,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되고 오히려 쉽기도 하네요. 그렇죠? 9m에서 5m를 빼면 4m, 또 센티미터끼리 빼면 81cm. 좋네요. 그렇죠? 네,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벌써 끝났네. 5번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6번부터 다시 또 만나서 시작해 볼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